더 잘할 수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정비박스입니다. 와, 제가 앞전에 오이공디, 오이공디 때였지?
네.
재밌는 영상을 기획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컨텐츠를 어떤 방향으로 또 준비를 할까 이렇게 구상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건 진짜 재밌을 거예요. 어, E46 쿠페 모델, 삼이오 아이 모델이고, 아, 요거는 이천일 년식, 요거는 구십팔 년식 프라이드예요.
팔 년씩.
민규가 탈라고 구매를 해놨고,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가지고 싶었던 모델이에요. 아는 동생을 통해서 또 지인한테 구매를 했어요. 묻다 했어요, 묻다. 충남 보령에서 금액만 그냥 보내주고 바로 차를 받았는데 하체 소리도 장난이 아니고, 일단 오일 소모 극심하고, 일단 내부를 보면 어, 상태가 말이 아닙니다.
아우, 시트 봐.
일단 가고속은 엄청 잘 되거든요. 멈추는 건 일단 잘 돼요. 가고. 근데 하, 하체 소리 진짜 장난 아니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원하는 방향은 엔진 내려서 누유되는 부분 전체적으로 수리를 하고, 일단 휠, 타이어, 외관 막 이런 녹난데 막 이런 부분들까지인데 썬팅도 엄청 오래 다 일어났어요. 그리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엔진 미션 내렸을 때 일단 수동 swap을 할 거예요.
수동으로.
네. 해외에서 이것도 주문을 해야 되는 거라서 아마 시간 좀 걸릴 건데 할 겁니다. 하고 그래도 출력이 부족하다, 해외에서 터보 키트을 팔아요. 그래서 일단 수동을 swap하고 출력이 부족하다 하면은 터보까지 swap할 계획입니다. 요거는. 그리고 제 옆으로 가서 프라이드 구십팔 년식 요거 사고 나서부터 저희 방문해 주시는 고객님들이 나이가 거의 좀 있으세요. 거의 다 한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육십 대 분 되시는데, 이거 보시면 아, 네, 봐도 돼요. <laughs> 와, 이거 내가 대학생 때 탔던 차인데, 내가 사회 초년생 때 탔던 차인데 하면서 신기하면서 엄청 구경하시더라고요. 이거 민규가 꿈꿔왔던 차량이라서 또 저렴하게 또 구매를 했어요. 삼이팔 아이 쿠페 모델, 그 다음에 프라이드 구십팔 년식 외관 모델. 일단 외형으로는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요거는.
조금 그냥 제 나이 그대로 먹은 것 같아요.
음, 이 차가 저희 어머니가 가게 하실 때도 엄청 애용했던 차량인데, 저도 어렸을 때 추억이 있어요. 어머니가 한 육 년? 칠 년 정도 운행하셨던 것 같은데 참 귀여워. <laughs> 그지?
아, 이게 지금 앞이 안 보여요.
음.
밤 되면.
아, 오늘 이 영상을 또 찍는 이유는 고객님이 아닌 저희 민규가 저한테 요청을 해줬어요. <laughs> 일단 라이트가 너무 안 보인대요. 라이트 안 보이고 이런 부분들 떨어지고, 일단 제일 급한 게 라이트 안 보인다는 거잖아.
네.
일단 라이트 복원을 한번 해보고 내부 상태, 엔진룸 상태, 그다음에 하부 상태 한번 구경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저녁 때부터 한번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차들이 올드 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부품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꼭 사겠습니다. 지금 저희 고객님들이 차에 애정을 갖고 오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올드 카를 구매하실 때는 항상 차량 가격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생각하시면 안 되고, 내가 시간적 여유, 비용, 비용도 엄청 많이 들어갈 뿐더러 E46 같은 경우도 지금 인건비를 제외하고 저 같은 경우는 한 예산 천만 원 정도 잡고 있어요. 차량은 삼백오십에 샀습니다. 리스토어하는 과정 한번 영상, 이게 진짜 리스토어다 이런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드 같은 경우도 이백, 어, 차값만 이백오십육만 원에 이전비랑 해서 한 삼백만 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
오십육만 원?
그것도 리스토어의 정석은 이런 거다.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재밌게 그냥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또 차량을 구매했고요. 아마 프라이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E46 같은 경우도 해외에서 부품이 와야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시, 시리즈별로 이렇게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기간은 각각 두 개 해서 한 일 년 정도 보고 있거든요. 중간중간에 영상 촬영해서 편집해서 올리고 이렇게 한번 시, 시리즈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재밌게 찍어볼 거예요. 이따 저녁에 봬요. 여기 있고 볼트 그릴을 빼야 돼.
막 부셔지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눌러야 돼, 살짝 위에서. 여기 어, 부시지 마.
조심해.
조심해. 너 민규한테 혼난다. 오케이 오케이. 으이씨. 오, 됐어.
아, 조심히 해줘요, 조심히.
조마조마하지?
네.
<laughs> 오, 오.
오씨. 괜찮아?
이야. 잭 빼야 돼요, 형.
귀엽네.
음. 라크나, 다라이에 물 좀 갖고 오고, 빠 갖고 와. 아이, 또 갖고 왔어. 아, 진짜. 적당히 갖고 오라니까. 아, 누런 국물 떨어진다.
해가지고 있다고 전체적으로 문제가 좀 뭐 내가 이거 통에다가 방수 적어놨어. 이 순서대로 해야 돼. 이, 수- 이 순서대로 해야 돼.
아, 해놓은 거야.
전체적으로 가야 돼. 전체 여기 하나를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가야 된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고르게 딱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지.
토치 어디서 토치?
토친 왜요?
불 지르려고. 이게 고객님 차들은 못 해드려요. 저희 차니까 하는 거예요.
오, 많이 해보셨었어요?
아니?
아, 아니에요?
됐어, 이제 말려보고. 아, 검해졌어. 지금 봐봐, 봐봐, 봐봐.
잘했네.
어, 어때?
어, 잘했어.
검해졌지, 이제.
뭐 도색을 한번.
어?
<laughs> 도색을 한번.
아, 복원을 하는 거니까. 그지? 순정 복원이잖아. 우리 도색하는 게 아니잖아.
네.
그지? 어때? 어?
이제 완전 까매졌어요.
어.
꽉 찼네.
어때?
잘했네.
죽여? 어? <laughs>
이게 가까이서 보지 않고 멀리서 보면 네, 괜찮네.
새 거지? 그지? 이현아, 빨리 저 양면 테이프 좀 붙여줘. 오오오오오. <laughs> 오래됐지?
부서지면 차 인수해야지.
어, 됐다. 응, 됐어. 아, 힘들어.
어, 나온다.
응. 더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오,
어때? 어, 봐봐.
빛이 딱 지나가면 굴곡 없이 일자로 쫙
어. 아우, 눈 비셔. 누가 했는데 눈 부시냐? 어, 빨리 라이트 켜.
합격.
어. 일단 라이트는 누런 거 없이 이제 복원이 완벽하게 됐습니다.
차 상태를 보면 일단 쇼바 마운트가 이탈할 것 같아요. 쇼바. <laughs> 이제 지금 엔진 마운트랑 미션 마운트랑 가운데 센터 미미는 전 차주분께서 구매해 놓으신 게 트렁크에 있어요. 그건 교체만 하면 될 것 같고, 음. 프라이드 쇼바 마운트 있으신 분 연락주세요. <laughs> 이것도 지금 봐봐 민규야.
네, 여기 깨져 있더라고요.
이 기계식, 와 오랜만에 본다 이거 진짜.
그게 뭐예요?
throttle body인데 기계식이야. 악셀 밟으면 케이블이 이게 당겨지는 거야.
아, <laughs>
뭐 연식 있으니까 누유야 뭐 수리하면 되지 뭐. 부속만 있으면. 그지?
그쵸. 부속이 문제지.
음. 또 변속도 잘 되고 뭐 특이사항은 없어요. 차 잘 가고 잘 쓰잖아.
네.
이거 락현이가 붙였지. 락현아, 예. 이거 너가 붙였지?
어떤 거 몰딩이요?
어. 예. 안 맞잖아.
아, 살짝 삐뚤네요.
어, 많이 삐뚤데 뭘.
깜짝이에요.
어? <laughs> 그지? 그 이 차들이 이쪽 스텝 자리들이 많이 부식이 되는데 이거는 진짜 부식이 없어요 거의.
네.
어, 차 자랑 좀 할게요 일단. <laughs> 스텝에도 부식이 많이 없습니다. 이건 세월의 좀 흔적 정도고. 하, 안 되겠다 이거. 등속을 해야 돼. 부츠 오래 다 갈랐잖아.
음.
이 여기도 이탈되기 직전이네. 다 터졌어.
아, 이쪽은 심하네.
다 터졌어 오래돼서. 이거 빼서 등속집 rebuild 보내야겠다. 크, 일로 와봐. 케이블
무슨 와이어예요?
사이드. 갬성 뒤진다 그냥. 어? 갬성 죽여 그냥. 타이어도 십이 인치예요. 물건이 없어갖고 타이어 하는 친구한테 얘기를 해놨거든요. 골프장에 가면은 그 뭐 뭐라 그러지?
카트.
카트랑 똑같은 사이즈래요. <laughs> 차 상태는 하부에 봐도 뭐 크게 문제 있는 건 없어요. 오늘은 좀 민규 라이트 하나도 안 보인다 그래서 일단 좀 복원 좀 해놨고, 몰딩 리스토어 복원 진짜 어려운 거예요. 부속도 그렇고 시간, 비용 엄청 많이 들기 때문에 리스토어를 하시려면 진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고, 돈 없던 시절에 나 구화방 탈 때 막 이런 거 아빠 가게에서 뭐 내가 뭐 복원하고 했거든. 도색하고 <laughs> 욕먹고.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이 차 같은 경우 프라이드 E46 모델 아마 좀 영상이 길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한 일 년 정도 생각하고 있는 거라서 뭐 간간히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 이 프라이드랑 E46 부품 갖고 계신 분들 꼭 전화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원래 자리가 있어요.
어, 삐뚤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붙여놨어?
응. 락현아, 네. 너 리스토어 강태. <laughs> 어? 너 강태.
The gentle April rain that stained the window panes last night is all but gone, but lingers.